계신 하나님 아버지, 존귀하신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십이월 둘째 주를 열어가면서 그 첫날 아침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주의 자녀들이 모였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모인 성도들이 전심으로 주를 찬양하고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기 원하오니 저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 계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때마다 일마다 간섭하시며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시간을 구별하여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저희들의 일생이 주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게 하시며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각양의 은사를 잘 활용하여 선한 충실을 하고 사명을 감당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추운 겨울이 시작되었습니다. 육신적으로도 준비 없는 겨울은 더욱 추울 수밖에 없는데 우리 모두 겨울을 준비하듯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와 기쁨을 잃지 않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이 추운 계절에 여러 형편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형제 자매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께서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고난 중에라도 주님께 소망을 두며 주님 주시는 은혜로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저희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셔서 주위에 어려움 당한 이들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선한 행함으로 따뜻하고 훈훈한 이웃이 곁에 있음으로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정신으로 운영되어지는 홍익병원을 더욱 번창케 하시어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병원으로 쓰임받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멘.
병으로도 치료 중에 있는 환우들이 눈물로 밤을 지새며 고통 중에 있기도 할 터인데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힘든 고통 속에서도 능력을 더하시는 그리스도를 힘입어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도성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